이거 뭐 어떤 나쁜 사람 죽이고 싶으면 쓰죠. 아니요? 오빠. <laughs> שלום לכולם, אני חיים מישראל, נעים להכיר את כולם. באתי להציג לכם כמה סכינים מעניינים מההיסטוריה של מדינת ישראל. מקווה שתהנו. 이스라엘에서 온 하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우리 유대인 위해서 제일 중요한 칼은 세 개 있어요. 첫 번째 거는 סכין שחיטה이라는 칼이에요. סכין 그냥 칼이고 שחיטה slaughter knife예요. 우리는 옛날에는 동물들을 아니면 야생 동물들을 자를 때 그 סכין שחיטה이라는 특별한 칼로 써야 됐어요. 그 칼은 아주 샤프하고 아주 스무스하고 아주 그 완벽한 상태에 있어야 돼요. 유대인 사람들은 성경에 따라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요. 음식 섭취는 규칙이 있어요. 돼지 먹으면 안 되고 새우 먹으면 안 돼요. 우리는 해산물 먹으면 안 돼요. 고기하고 우유 들어가는 것은 같이 먹으면 안 돼요. 이거는 코셔라는 규칙이에요. 히브리어로 כשר. 그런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칼 쓰고 있어요. 칼 쓰고 있는 사람들은 규칙도 많아요. 일반 사람들은 그 칼을 쓰면 안 된대요. 왜냐면 쓰고 있는 사람들은 특별한 증서 있어야 돼요. 그런 사람들이 שוחט이라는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이 칼로 동물들을 자르기만 가능해요. 다른 거 하면 안 된대요. 자르기 전, 자르기 후 그 칼을 아주 디테일하게 검사해요. 이거 무조건이에요. 그래서 סכין שחיטה 요즘도 아주 중요한 사람들은 유대교에서 סכין שחיטה 쓰고 있어요. 두 번째 거는 ברית מילה이라고 불러요. 사람 대부분이 모르는데 할례 행동은 유대교로 시작했어요. 우리 지금도 모든 유대인 남성들은 할례해야 돼요. 우리 문화에 따라 아기가 태어난 8일 후 우리는 그 유대인 해당해서 아기가 할례 활동을 해야 돼요. 그때는 우리는 할례할 때 우리 믿음에 따라 하나님하고 우리 유대교의 연결 만드는 행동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어로 ברית מילה이라고 불러요. 유대교에서 이 할례의 행동은 멋진 배경이 있어요. 솔직히 아브라함이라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 있었어요. 아브라함은 99세 때 하나님 왔어 아브라함한테 할례 행동은 해야 된다고 말씀했어요. 이유는 아브라함하고 하나님 같이 더 깊게 들어가는 사이를 만들기 위해서 해야 된다고 말씀했어요. 그래서 우리는 할례할 때 ברית מילה 칼로 쓰고 있어요. 세 번째 칼은 좀 신기한 칼이에요.
칼라 칼이라고 불러요. 우리 유대인들 위해서 토요일은 제일 거룩한 날이에요. 그때는 우리는 푹 쉬어야 돼요. 금요일 점심부터 모든 그 사람들하고 그 나라 모두 다 그냥 멈추고 있는 모습이 생겨요. 식당들은 대부분이 문을 다 닫고 있어요. 대중교통도 운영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 집으로 가고 토요일 위해서 준비해야 돼요. 우리는 토요일에 대한 이야기할 때 샤밧, 한국말로 안식이에요. 우리는 안식 때 모든 사람들이 가족하고 친구들은 같이 모으고 특별한 안식 식사 먹어야 돼요. 같이요. 무조건이에요. 그래서 아주 맛있는 음식 몇 개 먹어요. 대표적인 것은 빵이에요. 이 빵은 할라이라는 빵이에요. 닿은 빵이에요. 이렇게 브레드처럼 만들고 아주 살짝 달콤한 빵이에요. 할라 빵은 보통 그냥 아무 칼로 자르면 안 되는데요. 우리는 그 특별한 칼 써야 돼요. 그 칼은 칼라 칼이라고 불러요. 이 칼은 보통 아주 특별한 디자인 들어가고 그리고 대부분이 리흐보드 샤밧, 안식 위해서 쓰는 말 나와요. 그 성경 시대 때 그때 쓰는 칼은 5개 있었어요. 첫 번째는 마아헬이라는 칼이었어요. 그 칼은 보통 먹기 위해서 아니면 동물 자르기 위해서 썼어요. 두 번째 거는 헤레브이라는 칼이었어요. 이 칼은 싸우는 칼이었어요. 그 영화처럼 그 칼은 보통 스톤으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다알이라는 칼이었어요. 다알은 그 영어로 razor 같은 칼이에요. 보통 다알 쓰는 사람들은 책 쓰고 있는 사람들이고 잘 쓰는 사람들이 그냥 썼어요. 왜냐면 연필을 이렇게 잘라서요. 또 샤프하기 위해서요. 다음 거는 칼라핌이라는 칼이었어요. 그냥 slaughter knife, 뭐 자르기 나이프였어요. 그리고 마지막 거는 사킨이에요. 사킨은 히브리어로 나이프, 칼 말하고 싶을 때 사킨 말을 써요. 이 사킨은 브론즈나 아이언으로 만들었어요. 무기 중에서는 특히 군대 관련된 무기는 인기가 많아요. 대표적인 것은 총 중에서는 두 개 있어요. 우지하고 다보이라는 총이 있어요. 그리고 탱크도 있어요. 그 메르카바이라는 탱크. 마지막으로 크필이라는 제트예요. 아주 빠른 비행이에요. 그런 모든 무기들을 이스라엘에서 발전했어요. 발전 말이 이상해요?
발전.
발전 아니에요? Was created.
발명.
Thank you. 네, 봐봐요. 호, 미치겠어요. <laughs>